안녕하세요. 김지영입니다. 저희가 지난 시간에 자기주도 학습의 연료가 되는 게 뭔지에 대한 얘기를 해봤어요. 그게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포부와 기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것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이제 부모님이라는 얘기까지 지난 시간에 저희가 했던 것 같아요. 그럼 과연 부모님이 아이들의 포부와 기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부모로서 나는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라는 얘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. 부모님들이 아이의 포부와 기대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를 했을 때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언어예요. 그렇겠죠? 아이들이 언어를 통해서 아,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포부와 기대가 있구나, 없구나를 알게 되겠죠. 근데 우리는 은연중에 이런 말 되게 많이 써요. 야, 나는 네가 공부 잘할 거 기대하지 않아. 이런 말들. 사실 어떻게 보면 기대를, 어, 부담을 덜어주려고 하는 말일 수 있는데 아이에게는 아, 우리 부모님은 나에 대해서 별로 기대하지 않는구나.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고요. 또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있죠. 이제 엄마들이 집에 놀러 왔어요. 그래서 막 이제 엄마들이 모이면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아이가 옆에 있는 거를 의식하지 못하고 이런 말들을 해요. 우리 아이는 아무래도 공부머리가 없는 것 같아요. 얘는 아무래도 공부 쪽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잘 주워 듣더라고요. 네. 저도 예전에 한번 이제 부모님들이 그 아이의 친구가, 친구 어머님들이 놀러 와서 아, 우리 지원이가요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했는데 돌아, 이제 다 돌아가고 나서 엄마는 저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? 라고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. 너 다 듣고 있었니? 라는, 어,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이들이 은연중에 엄마 아빠들이 하는 자기에 대해서 하는 얘기들 정말 잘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함부로 하지 말아야 돼요. 너는 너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다라던가 너는 굳이 공부를 잘 안 해도 된다라던가 이런 말들을, 어, 절대 하지 마셔야 된다는 거. 네, 어, 그걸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부모님들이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. 어떤 관찰을 하셔야 되냐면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에서 자신에 대한 포부와 기대를 갖고 있지 않은지에 대한 얘기들을, 어, 것들을 잘 관찰하실 필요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아이가 하는 말들 중에 엄마 저는 원래 이걸 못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. 라던가 엄마 원래 저는 이렇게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. 엄마 저는 노력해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이런 말들을 아이들이 많이 하잖아요. 근데, 어, 부모님들이 그냥 그 말들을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그런 말들을 잘 귀담아 듣다 보면 아, 우리 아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포부를 갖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발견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근데 만약에 나는 이것들을 잘 관찰할 자신이 없다라고 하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, 어, 아이와 함께 빈칸 넣기를 해보는 거예요. 물론 이제 중고등학생들은 안 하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초등학생 정도까지는 이렇게 빈칸 넣기가 원래 우리가 심리검사에서도 빈칸 채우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빈칸에 예를 들어서 나는 뭐뭐를 못한다. 노력해도 나는 땡땡을 할 수 없을 것 같다.
뭐 나는 뭐뭇에 재능이 없다. 이런 것들을 빈칸을 넣어두시고 우리 아이가 거기다 어떻게 쓰는지를 잘 보세요. 그러면 아, 우리 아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포부와 기대를 갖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잘 관찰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그걸 관찰했잖아요. 그럼 세 번째로 뭘 하셔야 되냐? 그걸 높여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돼요. 나는 혼자서도 못하는 아이다. 나는 혼자서는 뭘 할지, 하지 못하는 아이다. 라고 예를 들어서 아이가 그렇게 썼다라고 하면 이 아이는 혼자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많은 아이죠. 그러면 이 두려움을 깨질, 깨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포부나 기대는, 어, 경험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되기도 하고 다운그레이드 되기도 해요. 그래서 내가 포부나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무언가 그거 성공 경험을 쌓으면 그 기대가 쑥 올라가고요. 내가 가지고 있었지만 내 뭔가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경험을 못하게 되면 다시 다운그레이드가 됩니다. 그래서 아까 예를 들어서, 어, 혼자서 뭔가를 할 수 없다라는 신념에 갇혀 있, 있는 아이가 있다라고 하면 그 아이에게 뭔가 아주 작은 거라도 혼자서 해보고 스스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. 뭐 아주 쉽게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, 음, 요즘에 뭐 줌 수업을 하고 온라인 수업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니까 내가 꼭 잔소리를 해야지만 우리 아이가 그것을 시간에 맞춰서 하더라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셨다면, 어, 부모님 계속 잔소리 하시는 게 아니라 종이 한 장을 주고, 자, 오늘 너가 오늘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 사이에 이거를 끝낼 수 있게끔 하는 계획을 그냥 네 맘대로 세, 세워봐. 어, 그냥 밤 아홉 시까지만 끝내도 돼. 근데 네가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계획표를 세워봐 라고 하고, 아이가 그 계획표를 세워서 정말 밤 아홉 시까지 끝냈다. 그러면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. 봐봐, 너 혼자서도 잘할 수 있는 아이잖아 라고 계속 칭찬을 해주시고, 아이 스스로도 아, 그러네, 엄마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해봤더니 되네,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게끔 하는 기회, 그리고 피드백, 이런 것들을 자꾸 주시면서 어떤 아이가 가지고 있는, 어, 그 자기가 좀 낮은 그런 기대와 포부에 대해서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부모님들이 계속 만들어주시는 게 네, 상당히 중요합니다. 오늘 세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해봤어요. 언어 사용을 조심해라. 우리 아이들이 정말 잘 듣고 있다. 엄마, 아빠가 나에 대해서 하는 말들을 잘 듣고 있고 그 말이 이 아이의 포부와 기대에 영향을 미친다. 두 번째로, 어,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낮은 포부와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를, 어, 생활 속의 언어들을 통해서 혹은 아까 제가 얘기한 빈칸 넣기 같은 활동을 통해서 꼭 알아봐라. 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그런 것들을 알아보셨다면 계속 어떤 기회들을 주셔서 그 포부와 기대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성공 경험을 만들어줘라 라는 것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. 이 세 가지 중에서 어, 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아이가 좀 도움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, 어, 발견이 되셨다면 우리 아이들과 함께 그런 것들도 해보는 네, 시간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다음 시간에는 어, 또 혼자서 공부하는, 공, 공부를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다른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